야, 타츠오, 너 이 강의 들을 거지? 대리 출석 좀 해주라. 우리 자체 공강 때리게. 수업 필기한 거 복사해서 주는 거 잊지 말고.
이번에도 부탁 좀 할게.
너만 믿는다, 타초.
아, 우리 졸업은 너한테 달린 거 알지? 부탁한다.
내 이름은 타초. 추리소설 매니아인 대학교 2학년 학생이다. 같은 학년이자 인싸그룹의 리더인 마사시의 셔틀이나 다름없는 존재다.
야,
요코씨?
넌 왜 쟤네한테 당하기만 하니? 그렇게 살면 안 쪽팔려?
싫긴 한데 제가 거절을 잘 못해서요.
아우, 한심해. 됐고, 오늘도 필기한 거 복사해서 갖다 줘.
네, 이런 내게도 취미는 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최 작가님의 신작 발매일이 바로 오늘이다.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다. 아, 죄송해요. 먼저 가져가세요. 아, 뭐가 이리 잘생겼지? 어떻게 손끝 스쳤어. 이 작가 좋아해요? 네, 신작 나오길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나도 그런데. 아, 같은 추리소설 매니아로서 의견 좀 물을게요. 가장 가시화당하기 싫은 게 뭐죠? 어, 뜬금없이 웬 가시화? 글쎄요. 해답을 찾는 재미가 사라지는 거? 추리소설 매니아로선 그게 제일 싫을 것 같아요. 어허라. 의문의 미남은 나와 짤막하게 대화를 나눈 뒤 의견을 참고하겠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자리를 떴다. 참 신비로운 사람이네. 내 의견을 참고한다는 건 또 무슨 소리지? 아니, 근데 주변이 왜 이리 시끄러워? 어? 사건인가?
여기 재산가 집에 도둑이 들었대요, 글쎄.
도둑이? 하긴 집도 으리으리한 데다 외제차도 쫙 깔려있으니 딱 봐도 부잣집 같긴 해.
재산가의 집에 도둑이라. 재산을 탈탈 털린 걸 봐선 범인은 피해자의 지인이 아닐까? 아, 추리소설 매니아의 피가 끓는다. 현장 구경하고 싶다.
저 사람이 범인이에요.
네? 목격자를 자칭한 아줌마가 대뜸 날 범인으로 몰았고 나는 경찰에게 임시로 동행을 요구받아서 곧장 경찰서로 연행됐다. 말할 것도 없이 난 사건과 일절 관계가 없다. 현장 주변을 기웃거리지 말았어야 했는데 나는 깊이 후회했다.
어제 저녁 7시경에 뭐라고 있었지?
지인이 제 공책을 사진으로 찍는 동안 그 옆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 지인 이름은?
카즈마 요코요.
확인하고 올 테니 잠시만 기다려.
네.
에휴, 어젠 힘든 하루였어. 알리바이가 금방 확인돼서 망정이지 하마터면 덤터기 쓸 뻔했네. 어제 일을 곱씹으며 학교에 다다랐을 때
아, 뭐야, 다 치워잖아. 경찰에 체포됐으면 볼만했을 텐데.
얌전하게 생겨서 범죄나 저지르고 다닐 줄 누가 알았겠어?
아, 저 자식 체포되면 내 졸업도 날아가는 거잖아. 아, 사람 심란하게 하고 있어.
뭐야? 사람들의 마음의 소리가.
나 어제 남친이랑 데이트했다. 넌 남친 없지? 불쌍해라. 너희 사이 좋다. 네 남친 나랑도 사귀는데. 뭐? 네가 내 남친이랑 사귄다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이런, 들켰네. 미안. 지 잘났다고 그렇게 으스대더니 꼴 좋다.
사람들 머리 위에 글자가 쓰여 있다.
안녕하십니까? 가시화 전문 아나운서 야마구치입니다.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머릿속의 생각이 가시화되어 시민들이 공황에 빠졌는데요. 길 가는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시화의 영향이 체감되시나요?
말도 마세요. 같은 알바생한테 음흉한 마음을 품은 걸 들켜버렸지 뭐예요. 알바하는데 눈치 보여서 큰일이에요. 뭐 이딴 가시화가 다 있대요.
아, 거기 여성분, 이번 가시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장 안에 있던 남자한테 속내를 들키는 바람에 <laughs> 그 남자한테 까였어요. 돈 잘 쓰고 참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아쉬울 따름이에요.
그러시군요. 이번 가시화로 달라진 점이 있었나요? 여동생 친구를 좋아하는 걸 여동생 들켰어요. 그런데 동생이 걔한테 대신 전해주겠다면서 그 친구한테 그걸 말해버린 거예요. 결과는요? 대책이 까였어요. 이처럼 시민들은 큰 혼란에 빠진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현장 중계를 마칩니다.
침착하자, 침착해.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아무 생각이 없다.
난 괜찮다. 난 괜찮아. 내 비밀은 난 괜찮아. 무념무상. 근데 그게 뭐지?
아, 다들 난리 났네. 마음의 소리가 가시화된 이후 사람들은 자기 속내를 들키지 않으려고 마음의 소리를 절제하느라 안간힘을 썼다. 하지만 속내가 훤히 보이는 사람도 있었으니.
저 여자 예쁘다. 데이트하자고 꼬셔볼까? 저 여자는 60점. 뭐 할 일 없을 때 연락해서 놀 정도는 되겠네. 헤이, 저 남자보다 내가 훨씬 낫지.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한 멘탈이다 싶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가시화 전과는 확연히 달라져 있었다.
뭐 저딴 놈이 다 있어.
그동안 여자한테 점수나 매기고 있었단 말이지. 치마만 두르면 아무나 상관없다. 완전 쓰레기 아니야.
하, 스트레스 받아. 피곤하다.
어?
어? 얼마 전에 날 범인으로 몰아간 그 아줌마?
관심 끌어보려고 내가 범인으로 몰았던 죄 없는 소년? <laughs> 아, 미안하구나.
아줌마는 자기 속내를 들켰다는 걸 알아차리곤 쏜살같이 줄행랑을 쳤다. 가시화 사태로 대학은 공황에 빠졌고 휴강이 이어졌다. 그리고 나 또한 시골은 사람이 적으니까 도시보단 조용하겠지. 사람들의 본심을 아는 것에 진절머리가 나서 일단 고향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목장을 운영하는 동네 아저씨가 난처한 얼굴로 우두커니 서 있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저기 보이니?
네? 어? 어?
속보입니다. 이번 가시화는 동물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시민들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제 머리를 자꾸 쓰다듬는데 솔직히 기분 별로예요. 아, 냄새나요.
사랑하는 우리 포치가 이렇게 생각했었다니 너무 충격입니다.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괜히 나 자꾸 사람들한테 과시하고 다녀. 기분 나빠. 아, 정글로 돌아가고 싶다.
이 아이는 제 일부라고요. 쭉 같이 살 거예요.
동물의 마음까지 알게 되어 혼란이 가중됐다. 아저씨의 소들도...
제발 날 먹지 마. 난 잡아먹히기 위해 태어난 거야? 억울해. 우릴 정성껏 키워주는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소들의 마음을 알고 나니 더는 견딜 수가 없구나.
아저씨는 생각보다 더 큰 고민을 안고 있었다. 새로운 알바생이라고 했나?
네, 케이타예요. 잘 부탁드려요.
내 말 명심해. 곧 찾아뵐 고객은 큰손이시니까 예의를 갖추도록 해라. 알겠냐? 사장님, 배달 왔습니다. 신상 샘플도 가져왔습니다. 저 죄송한데 아저씨 목장 안 나오신 지 좀 됐어요. 네? 소들의 마음을 알고 마음이 심란하시대요. 아, 야단났네. 잠깐 금방 갈게.
청소 끝나면 물 주고 밥도 줘야 한다.
알려줘서 고마워.
수도꼭지는 외양간을 나가서 왼편에 있어.
그래, 고마워.
우와, 내면의 소리를 통해서 소들이랑 대화를 하다니 나도 해보고 싶다. 우리도 도와드리죠. 목장이 사라지면 우리도 손해잖아요. 네, 네, 네.
뭘 한다고? 소들이 알려준 지식과 케이타 씨의 도움으로 목장은 어찌어찌 굴러갔다. 이제 남은 건 아저씨의 고민을 해결하는 건데. 걱정 마시고 저기 좀 보세요.
뭘 보라는 거야?
소들이.
아저씨가 우릴 애지중지 길러준 거 잘 알아. 난 이제 괜찮아. 고마워, 아저씨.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약해졌구나. 미안해. 아저씨가 준 맛있는 밥 먹고 쑥쑥 컸어.
얘들아. 그래, 내가 너희를 어떻게 두고 가겠니? 타츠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가시화로 마음의 소리가 보이게 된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다면
얘들아 안녕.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참 좋다, 그치?
짜증나는 놈 썩 꺼져버리지.
얘들아, 왜 날 멀리하고 그래?
이번 가시화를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마사시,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보기로 했다. 이제는 마사시와 대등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으니 무언가 달라질지도 모르지 않은가.
마사시한테 그렇게 당하고도 먼저 손을 내밀다니 성인군자야 뭐야? 타츠오 멋지다. 나 같으면 손절 쳤어.
그 뒤에도 타츠오는 수많은 내면의 소리를 들었고 가시화 때문에 연인에게 차인 사람을 위로했다. 중병을 앓는 사람과 생각으로 대화를 나누며 힘을 북돋아 주었으며 스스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사람을 도왔다. 그렇게 많은 사람을 돕다 보니
가시화를 겪고 나니까 알겠더라. 역시 사람은 성격이 중요해. 맞아. 타츠오처럼 착한 사람이 어딨어. 타츠오가 진국인 건 처음부터 알아봤지. 너 여자친구 있니?
난... 이로써 마음의 소리 가시화는 종지부를 찍었다. 아, 서점에서 만났던 그 사람이다. 말 걸어봐야지. 어디 갔지? 방금 이 골목으로 들어갔는데. 아, 그때 나눴던 대화를 나름대로 추리해봤는데 이 답이 맞는지는 알 길이 없어졌네. 그래도 꼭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
타츠오, 거기서 뭐해? 버블티 사러 가자.
그런 예감이 들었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